이번 정류장은 부산은행입니다. 다음은 부산대 정문입니다.
117을 눌러줘. 네 얘기를 들려줘. 친구처럼 항상 너의 곁에 있을게.
학교폭력 상담신고는 117, 부산경찰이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산대 본관입니다. 다음은 문창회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문창회관입니다. 다음은 새벽별 도서관 상남국제회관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새벽벌 도서관 상남국제회관입니다. 다음은 사회관입니다. 부산지방경찰청에서 알려드립니다. 무단 횡단으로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어 길을 건너실 때에는 안전한 횡단보도를 이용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번 정류장은 사회관입니다. 다음은 법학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법학관입니다. 다음은 중앙도서관 화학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중앙도서관 화학관입니다. 다음은 생활환경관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이번 정류장은 생활환경관입니다. 다음은 예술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예술관입니다. 다음은 미술관 제2사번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미술관 제2사번관입니다. 다음은 학생회관 음악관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학생회관 음악관입니다. 다음은 경암체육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경암체육관입니다. 다음은 학생회관 음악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학생회관 음악관입니다. 다음은 미술관 제2사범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미술관 제2사범관입니다. 다음은 예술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예술관입니다. 다음은 생활환경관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생활환경관입니다. 다음은 중앙도서관 화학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중앙도서관 화학관입니다. 다음은 법학관입니다. 뒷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가방을 앞으로 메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법학관입니다. 다음은 사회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사회관입니다. 다음은 새벽벌 도서관 상남국제회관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새벽벌 도서관 상남국제회관입니다. 다음은 문창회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문창회관입니다. 다음은 부산대 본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대화 자제 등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생활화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부산대 본관입니다. 다음은 부산대 정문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산대 정문입니다. 다음은 금정등기소입니다. 버스에서 내릴 때에는 환승을 하지 않아도 교통카드를 찍어주세요. 추첨을 통하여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재단법인 대중교통시민기금 캐시비카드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금정등기소입니다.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산대 후문입니다. 다음은 신한은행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최대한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
117을 눌러줘. 네 얘기를 들려줘. 친구처럼 항상 너의 곁에 있을게.
학교폭력 상담신고는 117.
이번 정류장은 부산대역입니다.